소유와 한별이를 위해 아빠가 만든 동화 두번째 이야기. 몬드와 쏘네의 모험 외전. 붉은 마녀쥐 이야기. 옛날 옛날 먼 옛날, 깊은 숲속에 붉은 마녀쥐라 불리는 작은 쥐가 살고 있었어요. 붉은 마녀쥐는 다른 쥐들과 달리 붉은 털을 가지고 있었고 신비한 마법을 부릴 수 있었답니다. 붉은 마녀쥐는 어릴 적 행복한 가족과 함께 살았어요. 그녀의 부모님은 그녀에게 마법을 가르쳐 주었고 그녀는 매일 즐겁게 마법을 연습했어요. 하지만 그녀의 행복을 오래가지 못했어요. 어느 날 검은 호랑이가 그들의 집을 습격했어요. 붉은 마녀쥐의 부모님은 그녀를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싸웠지만 결국 검은 호랑이에게 잡아먹히고 말았어요. 붉은 마녀쥐는 겨우 도망쳤지만 가족을 잃은 슬픔에 깊이 빠졌어요. 시간이 지나 붉은 마녀쥐는 새로운 집을 지었어요. 하지만 그녀의 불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어느 겨울, 검은 곰이 그녀의 집을 발견하고 무너뜨렸어요. 붉은 마녀쥐는 또다시 모든 것을 잃고 추위 속에서 떨며 살아야 했어요. 이런 경험들로 인해 붉은 마녀쥐는 검은 짐승들을 미워하게 되었고 복수를 꿈꾸며 살아갔답니다. 그녀는 밤낮으로 더 강력한 마법을 연구했어요. 그녀의 목표는 검은 짐승들을 모두 없애는 것이었어요. 어느 날 붉은 마녀쥐는 자신의 마법으로 검은 짐승들을 속이기로 했어요. 붉은 마녀쥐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검은 늑대들이 살고 있는 검은 산이 필요했어요. 그녀는 먼저 검은 늑대들을 찾아갔어요. 검은 늑대들아, 너희가 사람을 잡아먹으면 1년 동안 배가 고프지 않을 거야. 그러면 너희 가족들도 행복해질 거란다. 검은 늑대들은 붉은 마녀쥐의 말을 믿고 싶어 했어요. 그들은 항상 배가 고팠거든요. 다음으로 붉은 마녀쥐는 검은 곰을 찾아가 속삭였어요. 검은 곰아, 네가 사람을 잡아먹으면 불면증이 나을 거야. 그러면 편안하게 겨울 잠을 잘 수 있을 거란다. 검은 곰은 오랫동안 불면증에 시달려왔기 때문에 붉은 마녀쥐의 말에 귀를 기울였어요. 마지막으로 붉은 마녀쥐는 검은 호랑이에게 갔어요. 검은 호랑이야, 네가 사람을 잡아먹으면 꽃가루 알레르기가 나을 거야. 그러면 더 이상 고통받지 않을 수 있을 거란다.
검은 호랑이는 매년 봄마다 꽃가루 알레르기로 고생했기 때문에 붉은 마녀쥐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었어요. 붉은 마녀쥐의 거짓말에 속은 검은 짐승들은 사람들을 해치려 했고, 이로 인해 사람들은 검은 짐승들을 무서워하고 미워하게 되었어요. 붉은 마녀쥐는 자신의 계획이 성공한 것 같아 기뻐했답니다. 하지만 하얀 사슴이 검은 짐승들에게 붉은 마녀쥐의 거짓말과 진실을 알려주어 붉은 마녀쥐의 거짓말을 알아차리게 되었어요. 그들은 사람을 해치려 했던 것을 후회하고 부끄러워했죠. 그리고 붉은 마녀쥐를 찾아 진실을 묻고 싶어 했어요. 한편 붉은 마녀쥐는 자신의 행동이 옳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복수심에 사로잡혀 다른 이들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 결국 자신에게도 좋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답니다. 그녀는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어요. 꿈속에서 그녀는 자신이 속인 검은 짐승들이 고통받는 모습을 보았고 그들의 슬픈 울음소리를 들었어요. 붉은 마녀쥐는 점점 더 괴로워졌어요. 어느 날 하얀 사슴과 하얀 부엉이가 붉은 마녀쥐를 찾아왔어요. 그들은 부드럽게 말했어요. 붉은 마녀쥐야, 우리는 네가 겪은 아픔을 알고 있어. 하지만 거짓말로 다른 이들을 해치는 것은 옳지 않아. 용서하고 화해하는 것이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거야. 붉은 마녀쥐는 처음에는 화가 났지만 점점 그들의 말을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그녀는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며 깊이 반성했어요. 결국 붉은 마녀쥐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검은 짐승들에게 사과하기로 했답니다. 그녀는 용기를 내어 검은 늑대들, 검은 곰, 검은 호랑이를 찾아갔어요. 먼저 검은 늑대들에게 가서 말했어요. 정말 미안해요. 내가 한 거짓말 때문에 여러분이 고통받았다는 걸 알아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다음으로 검은 곰에게 가서 고개를 숙이며 말했어요. 내 거짓말 때문에 당신이 겨울잠을 자지 못했다니 정말 죄송해요. 용서해 주실 수 있나요? 마지막으로 검은 호랑이에게 가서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당신의 꽃가루 알레르기를 낫게 하지 못한 것도 모자라 더 큰 고통을 안겨드렸네요. 정말 깊이 반성하고 있어요.
용서해 주세요. 처음에는 검은 짐승들도 화가 났지만 붉은 마녀쥐의 진심 어린 사과를 받아들였답니다. 그들은 붉은 마녀쥐의 아픈 과거를 듣고 그녀의 행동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그 후로 붉은 마녀쥐는 자신의 마법을 이용해 숲속 친구들을 돕기 시작했어요. 아픈 동물들을 치료해주고 먹을 것을 찾지 못하는 동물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주었죠. 그녀는 검은 늑대들에게 사냥하는 법을 가르쳐 주어 더 이상 배고프지 않게 해주었어요. 검은 곰에게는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어 주어 겨울잠을 잘 잘 수 있게 해주었고, 검은 호랑이에게는 꽃가루를 막아주는 특별한 물약을 만들어 주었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숲속 친구들은 붉은 마녀쥐를 신뢰하고 좋아하게 되었어요. 붉은 마녀쥐도 진정한 친구들을 얻게 되어 행복해졌답니다. 그리고 매년 봄이 되면 붉은 마녀쥐는 하얀 사슴, 하얀 부엉이, 그리고 검은 짐승들과 함께 파인트리 산에 올라가 꽃구경을 하며 우정을 나누었어요. 그들은 함께 노래하고 춤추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이 축제는 점점 커져서 숲속의 모든 동물들이 참여하게 되었어요. 붉은 마녀쥐는 자신의 마법으로 아름다운 꽃들을 피워내고 하얀 사슴은 우아한 춤을 추었으며 하얀 부엉이는 아름다운 노래를 불렀어요. 검은 짐승들도 각자의 재주를 뽐내며 축제를 빛냈답니다. 이렇게 붉은 마녀쥐는 미움과 복수심을 버리고 사랑과 용서를 배우게 되었답니다. 그녀는 자신의 과거의 아픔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어요. 붉은 마녀쥐는 이제 숲속에서 가장 존경받는 현명한 조언자가 되었어요. 동물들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녀를 찾아와 도움을 요청했고, 그녀는 언제나 기쁜 마음으로 그들을 도와주었답니다. 그리고 붉은 마녀쥐는 숲속의 모든 친구들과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용서와 화해의 힘, 그리고 사랑의 중요성을 모든 이에게 전해주는 교훈이 되었어요. 이렇게 붉은 마녀쥐의 이야기는 슬픔과 미움으로 시작했지만 용서와 사랑으로 아름답게 끝이 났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숲속의 모든 동물들에게 대대로 전해져 내려갔어요. 붉은 마녀쥐 이야기 끝.